아, 우리 시골집에 수국이 대문 앞에 수국이 활짝 폈네요. 농수로 물 내려간 소리도 들리고. 아우, 이쁘다. 수국. 야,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오, 너무 이쁘다. 탐스럽다. 아, 우리 시골집에 수국이 대문 앞에 수국이 활짝 폈네요. 농수로 물 내려간 소리도 들리고. 아우, 이쁘다. 수국. 야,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오, 너무 이쁘다. 탐스럽다. 데이지꽃 너무 이쁘다.
토마토가 안 죽었네.
데이지꽃 너무 이쁘다. 농수로 물 날아간 소리가 잘잘잘잘 나네.
감나무 좀 봐봐.
연노색 너무 이쁘다. 감꽃 피게 생겼네. 감꽃 이제 필라한다. 이 봐봐, 자세히. 요거 감꽃이에요. 요게 이제 감꽃이 되는 거예요. 이제 조만간에 감꽃 피겠네. 아이, 농수로 물 날아가는 소리 좋다. 아, 우리 시골집. 이렇게 한 번씩 오는데 우리 시골집 너무 이렇게 운치 있죠. 농수로 물도 내려가고 감나무들. 저기 복숭아 살구 감나무 밑에 모이, 감나무 밑에. 아우, 이쁘죠? 아, 애기똥풀 이쁘다. 야, 노란. 저 애기똥풀을 꺾으면 노랑물이 나온다. 애기똥풀 똥 같은 노랑물이 나온다. 애기똥풀이라 그래요. 아우, 이쁘다. 바람 부는데 애기똥풀이 너무 이쁘다. 나무 큰 키도 나 키 아니야 집채보다 더 큰 키가 큰 오디나무에 오디가 막 이제 파랗게 달리네요. 근데 키 커서 어떻게 전정 안 해줬더니 오디를 어떻게 따지? 오디 나중에 가지를 늘어뜨려서 따야 될 것 같아요. 아, 수국이 활짝 펴서 너무 기분 좋다. 황매화는 이제 지고 있고. 오, 너무 좋다. 이쁘다야. 숲비둘기가 노래하네. 따뜻한 쑥냄새가 이렇게 나요. 아, 세상에나. 숲비둘기 울음소리. 암비둘기를 유혹하는 숲비둘기 울음소리예요. 아, 뭐야, 개구리 소리야? 와, 장미꽃 맺혔다. 이 혹장미인데 그래도 안 죽고 잘 살았네. 조만간에 혹장미를 볼 수 있겠구만요. 아, 우리 정원. 우리 시골 산야초 정원이에요. 단감나무, 고목나무, 단감나무 잎사귀 틔우고 라일락은 저 잎사귀 무성하고요. 여기는 앵두나무, 앵두도 맺히고요. 자, 감나무, 감꽃이 피려고 해요.
숲비둘기가 노래를 합니다. 암비둘기를 유혹하는 숲비둘기. 이거 보세요. 감꽃이 필라고 해죠. 감꽃. 요 감꽃이에요. 이거는 혼잎나무, 야생나무, 혼잎나무. 아이고, 우리 시골집 텃밭에는 저기 조금 심어놨어요. 저기 뭐 도마도랑 고추. 오, 이거 꽃 폈다. 이거 이름 걸려면 생각이 안 나네. 야, 노란색 이쁘다, 야. 노란색. 아이고, 이쁘라. 이거
여기 있을려? 사갖고 올게.
보라색도 지금 필라 그래요.
어?
예? 어디 갔어?
여기 있을게요. 사갖고 올게.
아, 같이 가야지. 내가 여기서 어떻게 기다려요? 오, 이거 봐봐. 딸기꽃. 같이 가야지. 이거 딸기꽃. 아유, 딸기가 이제 맺히겠네. 아, 저기 배추꽃. 잠깐만요. 와, 이게 파 지나면 풀 뽑아줬더니 파도 이제 싹 싱싱하게 자라네. <gasps> 이 상추 좀 봐, 이거. 상추가 완전히 막, 지난번에 솎아줬는데도 막 자라네. 아우, 이것도 이쁘다, 야, 이거. 이거, 저기, 이게 무슨 꽃이냐면, 이게 우리 쌈 싸먹는 채소, 겨자쌈 채소 꽃이야. 아우, 이쁘다, 야. 아, 저 밑에, 저기 닭장은 지금 다 허물어져 있고요. 이상은 시골산야초 텃밭 이야기였습니다. 아, 딸기가 완전 그냥, 딸기가 맺히네요. 딸기꽃이 이제 이렇게 베개 심었나봐요.
매상추 씨앗을 너무
<laughs> 너무 솔아가지고 뭐 이거 뭐 꽃인지 상추인지 모르겠네. 이거 겨자쌈 그 꽃이에요. 무씨꽃도 있고 무꽃. 뭐 얘는 무꽃. 무꽃이네. 이쁘죠? 연보라색. 얘는 겨자쌈꽃. 아, 여기 대파도 씨앗을 맺고 있어요. 이건 오가피. <gasps> 또 이건 또 뭐야? 이거 매실이 달리네. 매실이 달리죠? 시골집에. 부추가 많이 자랐네요. 부추. 파 좀 봐요.
부추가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작년 가을에 뿌려놓은 대파 씨앗이 촘촘히 많이 자라고 있어요. <laughs> 시골집이 미니 라일락 너무 이쁘다. 아우, 이쁘다. 냄새 좀 맡아볼까?
향기 너무 좋다. 향기가 끝내주네. 아, 우리 시골집 시골 산야초 정원이에요. 저기 옛날에 저 다구리 토끼 길렀던 곳이고, 감나무. 저 감나무 아래에서 16년 전에 기초낼 때 염소도 묶어놓고 키우고 그랬는데, 제 마지막 꿈이 이 터전에 전원주택 지어놓고 사는 게 꿈입니다. 지금 시골집이 조금 낡아서 새로 집을 지을 예정입니다. 아, 싱그러운 바람과 그리고 저 바람에 흔들리는 저 나뭇잎들 좀 보세요. 되게 싱그럽죠? 제가 이런 걸 좋아해요. 하루 빨리 난 시골집에 사는 게 소원이에요. 도시 아파트는 정말 답답하고 싫어요.